해서 선생님이랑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아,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대한민국에도 숨어 있으신 분들이 많을 텐데 해외 쪽에는 더 많지 않아요?
음.
라고 물어보니까 뭐 인구 비율을 떠나서 실제로 서양 분들이 유전자 자체가 네, 모가 얇고 날아가시는 분들이 엄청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뭐가 얇아? 음.
그리고 탈모도 엄청 빨리 시작이 되고.
어, 엄청 많아.
<laughs> 제가 자꾸 대머리라고 왜 이렇게 죄송하냐?
아니야, 죄송할 거 대머리는 대머리야. 어, 대머리 대머리라지 손 뭐라고 용어가 대머리가 대머리지 뭐야. 나도 대머리였는데.
네. 그리고 제가 이 채널에서는 <laughs> 대머리라고 좀 하겠습니다.
어, 대머리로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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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정말 죄송합니다, 대머리분들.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그게 더 이상해 지금.
<laughs> 네, 네.
<laughs>
그 서양 대머리들이.
어, 서대.
<laughs> 네,
어, 서대.
아, 동대 서대로 할게요.
어, 서대로 가자.
네. 서대 분들이 엄청 많아서 실제로 초청을 받아서 갔더니 너무 너무 놀랬다, 형님께서.
음, 음. 나 너무 놀랬어.
네.
나는 사실 여기만 있다가 얼마 전에 이제 미국의 애리조나 메리어트 호텔에 브이아이피로 초대, 초대돼서 갔는데, 나도 여기 있을 때는 아, 외국 애들은 사실 쿨하겠지.
음. 음. 네. 음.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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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얼굴도 잘생겼고 운동도 많이 해서 해서 갔어. 갔는데 와, 진짜 무지무지하게, 그러니까 나를 보려고 코로나 때문에 못 오니까 내가 간다고 하니까 다 몰린 거야.
난리, 난리. 음, 음.
완전히 에스엠피인 게 내가 방탄소년단이야.
네.
내가 물어봤어.
네.
아니 이렇게 뭐 스트레스 많으니까 많대.
음, 음, 음,
자기도 있는 게 좋지. 누구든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좋은 거야. 왜?
음, 음.
없으면 나이 들어 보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나는 아, 외국인들도 서양인들도 스트레스 많이 받는구나.
음, 음. 스트레스 받는구나.
거기도 아직 시작은 먼저 했는데 보급화가 안 됐어요.
네. 네. 그렇죠.
왜 안 됐을까 생각해보니까 가보니까 머리살 다 똑같아.
네. 아, 아.
다 레고 머리야. 그거는 어, 그렇죠, 그렇지.
사람마다 두상이 다르고 이런 비율도 코 크기도 다 다른데 똑같은 디자인만 있구나.
음, 맞아, 맞아.
나한테 맞는 라인이 있는데 그거 설계를 해주시는 분이 별로 없다.
그럼요. 없다.
네.
왜냐, 가상 디자인이라는 거를 내가 세계 최초로 만들었어.
음.
왜?
네.
내가 병원을 가보고 어딜 가보니까 그냥 마커펜으로 해가지고 선만 표현해가지고 그냥 뭔가를 하더라고.
네. 음. 음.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음.
왜냐면 사람은 눈 색깔도 브라운 있고 블랙 있고 코 크기, 광대뼈, 뭐 털, 수염, 목소리 톤, 그다음에 직업, 왜 이런 것들이 나하고 어울려야 이게 진짜 멋있는 거지.
음. 이게 여기서 디테일이 나온 거예요. 그렇죠. 음. 음. 네. 여기서 저도 신뢰가 확 가는 게, 저도 눈썹 문신 했습니다, 여러분.
음,
근데 형님께서 그랬어요. 우리 크리스 선생님께서, 아! 동훈이는 이미지가 있다.
음,
동훈이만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눈썹 문신은 디자인 말고 그냥 여기에 덧칠만 해줬으면 좋겠다.
음,
얘는 하동훈이 인생이 바뀐다 이러면 인상도 바뀌고 잘 먹고 잘 살던 애가 인상이 이렇게 좀 바뀌면 <laughs> 그지 된다.
음, 음.
그래서 어, 저는 그대로 이 눈썹 라인을 그대로 가져가고 대신 조금 숨만 좀 채워 넣는 그래서 이런 거를 엄청 디테일하게 찝어주시니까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죠.
네.
어차피 하하님은 어차피 잘생긴 쪽은 아니잖아.
아, 네. <laughs>
어, 걔 쪽으로 <laughs> 아이 뭐, 어.
아, 맞아요. 맞아요. 전혀, 전혀 기분 안 나빠요. 전혀. 맞으니까. 예, 예.
내가 봤을 때는 필이든 필. 근데 눈썹을 너무 이렇게 잘생긴 어떤 그런 막 각지고 이러면 그 하하님만의 그 진짜 필이 있어요.
아, 저는 그게 더 좋아요. 음, 음, 음. 안 어울리지. 맞아.
약간 소년 같아 보이면서 약간 힙스러면서 그런 필이 있고 또 음악도 그런 장르를 또 좋아하고. 근데 거기에 뭔가 갑자기 잘생김 묻어나 버리면 그 필이 빠져요.
네네네. 아, 예, 예.
삭발 자체가 어쨌든 필인데.
여튼간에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자랑을 하고 싶어서 지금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음. 음.
제가 하여튼 시술을 받다가 그래서 서대 쪽 <laughs> 얘기를 하다가, 아, 형, 지금 형은 여기 있으시면 안 되고 빨리 전 세계로 나가셔서 진짜 많은 도움을 좀 주셔야 되겠다 했는데, 제가 항상 안타까웠던 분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 음. 음. 음.
제가 이제 농구를 좋아하잖아요.
음.
NBA 농구를 보다가 제가 르브론 제임스를 되게 좋아하는데, 르브론 제임스는 갑자기 어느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지 아니면 유전인지 모르겠는데 이쪽이 좀 날아가기 시작하신 거예요. 근데 제가 워낙에 존경하는 분이고 정말 좋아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 그게 안타까웠어요. 그 놀림거리도 좀 사실은 생겼었고 사람들이 그런 걸로 조롱도 좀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아, 저 카리스마 있고 멋있는 저 리더에게 어?
음.
우리 크리스 선생님의 손길이 조금만 닿으면 얼마나 멋있을까?
그 브론 씨도 스트레스를 받고 있겠지?
다 받아요. 그래서 durag 많이 쓰고 털모자 많이 쓰시잖아요.
음. 아, 그래서 쓰- 쓰는구나.
네, 이게 컴플렉스가 있어요. 어, 케이디, Kevin Durant도 여기가 좀 많이 날아가셨어요, 이제는.
음.
그래서 이거 가지고 엄청 놀림을 많이 받는데 진짜 리더 중에 리더잖아요.
음.
이번에 NBA 올스타전에도 듀란트 팀, 케이디 팀 따로 이렇게 생길 정도로 굉장히 훌륭하신 리더들인데 요거 때문에 그런 카리스마가 살짝 살짝 무너지는 거예요.
음.
너무 안타깝잖아요.
어. 진짜 팬이구나.
네.
찐팬.
실력이, 실력이 그렇게 월등한데 요거 가지고 왜 놀리냐는 거예요. 근데 사실 나도 조금 안타까운 게 있어. 서대 쪽이 좀 더 급하다, 시급하다.
음.
그래서 형님한테 우리가 조금만 의기투합해서 조금의 노력을 해서 그분에게 <laughs> 우리 서대 쪽에 조금의 도움을 주면 얼마나 좋을까?
음. 음. 음.
그래서 했더니 야, 그럼 해보자.
음.
그래서 오늘 이런 콘텐츠를 만난 겁니다.
어.
예, 제가 우연찮게도 어렸을 때부터 알던 친구가 걔 수재예요. 굉장히 똑똑한 애인데 걔가 지금 잘 돼서 NBA, 미국 NBA 뉴욕 지사에 지금 한국인 최초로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요.
음. 어, 얼만큼 깊은 거예요?
많이 깊어요. 원래 홍콩 쪽에 있다가 이제 완전 지사로 옮겼어요.
어, 오케이. 음.
그래서 이, 이 친구가 뭐 셀럽들 다 시등도 다 하고, 예, 그 정도의 파워가 있는 친구예요.
오. 음, 음.
여튼 그래서 제가 르브론을 좀 소개를 좀 받고 싶다.
음. 음. 음.
요 정도 운은 띄워놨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
어, 반응이 어때요? 음.
뉴욕에 있기 때문에 지금 거기에 열한 시 삼십팔 분일 거예요.
야, 이젠 뉴욕까지 가는구나.
아, 떨립니다.
이거 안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안 받으면 개망하는 겁니다. 개망하는 거. 병우아! 아, 병우아!
어, 형님 안녕하세요.
Yeah, yeah, Downey, Downey!
안녕하세요.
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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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How you doing, man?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 반가워. 자, 여기 인사에 우리 크리스 선생님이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본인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크리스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저 동훈이 형 어, 친한 동생 데니스라고 합니다.
어, 어, 얘기 많이 들었어요.
예.
음.
지금 어디에 뭐 소속돼 있으시죠?
아, 저는 어, 지금 여기 뉴욕에서 살고 있고요.
네.
저는 지금 엔비에이라는 회사에서 근무 중이고 거기서 농구부서에서 지금 이벤트직을 맡고 있습니다.
어, 이벤트지.
예. 상당히 파워 있는 자리입니다. 예, 예.
어,
지금 제가 병욱 씨 이렇게 라인을 정리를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원래 탈, 탈모인은 아닌, 그쵸, 그쵸.
아, 형님 실, 실버 실버 달성 못 하셔서.
그렇죠, 그렇죠. 벌칙으로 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라인 정리를 하고 땜통도 좀 가리고 스크래치 있는 부분도 좀 채우고 그랬어요. 그 제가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어, 이걸 좀 알리고 싶다. 그리고 이미 지금 이 시스템이 저기 미국 엑스포에 이미 그 출시가 됐었어요. 근데 이번에도 초청 또 받으셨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권위 있고, 예. 들리죠, 잘?
네, 잘 들리고 있어요.
네.
듣고 있습니다.
그런 아트예요. 이건 아트예요. 이거를 제가 쭉 NBA <laughs> 르브론 제임스 있잖아요.
네.
<laughs> 아니, 지금 솔직하게 우리끼리 까놓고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아, 저희 그 저도 유명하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스트레스 좀 많이 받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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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저는 뭐 직접적으로 르브론이랑 관계가 있는 건 아니지만은 아는 사람들 통해서 들은 바로는 많은 스트레스를 갖고 있는 건
네.
어.
알고 있습니다.
그 분명히 컴플렉스가 있네요, 그죠?
네, 그렇죠.
지금 카루소 있잖아요, 그 친구. 이번에 밀었잖아요. 그 친구도 좀 제가 눈에 좀 들어왔고, 어, 도전을 좀 해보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도전도 도전이지만 사실대로 말씀드리면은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예, 아, 진짜예요, 진짜예요.
제가 어떠, 어떻게 뭐 도와드릴 수 있는지는 아, 뭐 모르겠지만, 네, 뭐 어떤 거 거죠?
예, 예, 예. 제 생각에는 르브론 제임스가 지금 이 디블랙이라는 이 시스템을 보시기만 하면은 무조건 하실 것 같거든요. 메일만 확인만 해주시면은 무조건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 데니스가 르브론의 어떤 메일이라든지 아니면 그 매니저먼트의 메일 주소를 좀 알려주시면은 저희의 이 시스템을
네. 어, 아, 제가 제가 뭐 르브론 개, 아, 개인적인 연락처는 없고요.
예, 예.
그렇지만 사실 저희 회사에서 미디어 부서에서 일하다가 르브론의 이제 클러치 스포츠의 어, 담당으로 들어간 미디어 담당자가 있거든요.
네. 아, 너무 좋다.
네.
어떡해.
<laughs> 그래서 그 친구한테 한번 연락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이런 게 있다.
어, 있다. 어, 어.
한번 시도 하냐까지는 제가 뭐
우리가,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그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왜, 왜? 왜냐면 또 그 르브론이 마음상에서 병우 씨한테 좀 피해 안 갈 수 있는 선에서 알아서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보기만 하면은 난 무조건 할 수, 한다 이거예요. 나는, 나는, 나는.
뭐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실 실패 확률이 더 높긴 하겠지만은 어 아무래도 그 친구한테까지는 제가 전달을 해보고 그 친구가 그것을 이제 더 어, 르브론한테 또는 그 최측근한테까지 전달을 할 수 있는지 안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그 친구한테 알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네. 아, 그 정도만 해주셔도 저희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 그리고 그 외에도 다른 선수들이 관심 있는 선수들도 많이
그 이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쫙 한 번만 뿌려주시면 <laughs> 사실 한 명 얻어 걸리면 되거든요.
아, 전체에 있어요?
예. 왜냐면 첫 번째 물꼬만 터지면 제 생각에는 줄 쓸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네, 저, 저 뭐 형님 부탁이라면은 제가 뭐 한번 최선을 다해볼 의향은 있습니다.
예. 아이고, 아유, 너무 감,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하여튼 저희의 자료를 저희가 보내드릴게요.
네, 아, 제 형님 제 이메일 아시죠? 제가 그 그쪽으로 아, 제가 다시 한번 보내드릴게요, 문자로. 그쪽으로 한번 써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뭐 받는 대로 곧바로 어, 영어로 정, 정리가 되어 있나요?
네네네.
아니면은 이해
그거 좀 해줄래요? <laughs> 아, 저희가 그것까지 아, 해서 보내드릴게요. 와, 되게 신기하더라 정도의 조금만, 네.
아, 뭐 그 정도 센스는 저한테
예, 아예 알죠, 알죠. 예. 괜히 그 자리에 있겠습니까? 혹시 그 또 이벤트 하실 때 셀럽들 엄청 초대 많이 하시잖아요. 혹시 뭐 미국 래퍼 중에 좀 날아가신 분 없을까요? <laughs> 예. 어, 이번에 보니까 뭐, 예, 많이들 오셨던데.
뭐 인센티브가
아이, 뭐, 아이, 아이. 우리 또 크리스 선생님 이런 것도 라인 잘 챙깁니다. 예, 예.
네, 그럼 뭐 최선을 다해야죠.
아, 그럼요.
네.
예, 예.
이분도 약간 머리가 날, 약간 없으신데.
<laughs> 라인 정리 살짝 해도 될 것 같은데, 병우도?
아, 여기 네, 저 좀 아, 아,
어.
아유,
창피합니다.
아니, 아니야. 근데 이거 창피한 게 아니야. 이거 충분히 네가 어, 인정하고 내려놓으면은 얻어낼 수 있어. 형도 여기 다 날라가는데 여기 다 채워넣었잖아. 봐봐.
네, 아, 저는 지금 이게 사실 뭐 바른 게 아니라 떡진 거라서 기름진 거라서.
보이지? 아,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알았어. 만약에 우리가 연결돼서 가면은 가신 김에 우리 선생님이 너 한번 손 봐줄 수도 있어.
아, 어, 영광이죠.
대박이야. 그리고 실제로 더블유엔비에이 농구 선수, 여자 농구 선수를 이미 하셨어, 한번.
감사해요. 오, 저 직장 애들 중에도 뭐 더블유엔비에이에서 뛰었던 애들도 있는데 그쪽도 혹시 관심 있으시면 제가 그쪽도
어. 좋지, 좋지, 좋지. 어, 그런 자료들을 우리가, 어, 다 보낼 테니까 도움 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데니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제가 약속드릴 수 있는 바는 없, 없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한다는 그것만큼은 꼭 보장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고마워. 잘 자.
네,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안녕.
네.
뉴욕! <laughs> 됐어.
<laughs> 아니,
야, 이 정도면은 괜찮다.
아니 인맥이 어디까지야? 어떻게 거기까지 또 손을 뻗었대?
아이, 뭐. 아니, 이게 저도 몰랐는데 얘가 우리 동네 꼬맹이였어요. 그래서 제가 농구할 때 이렇게 몇 번 태워다 주고 했- 했는데 이걸 기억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느 날 그 올스타전에 나보고 나오라는 거예요.
음?
엔비에이에서 그 셀럽으로 나오래요.
어, 진짜로?
그 동양인 대표로. 그래서 케빈 허트랑 나랑 뭐 몇 명 해서 뭐 인도 배우랑 해서 팀 짜서 농구 경기를 하라는 거예요, 나한테.
오,
근데 아니 내가 그렇게 유명하지도 않고 사람들 다 모르는데 아, 유명하다 얘 무조건 하래요.
대박이네.
그래서 알고 보니까 얘야.
음, 음.
얘가 어렸을 때 셋째, 차두리 동생 셋째 있어요.
어, 음, 음.
셋째랑 내가 이제 농구를 같이 했었는데 얘 친구야.
음.
근데 내가 어렸을 때 막 김간에서 김밥 사주고 막 그랬대. 그걸 기억하고 나를 얘가 쑤셔 넣은 거야.
아, 그 김밥.
김밥 한 줄. 야, 그러니까 다 잘해놔야 돼.
아씨, 나, 그러니까 김밥 사줬어야 되네.
<laughs> 근데 얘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지. 그래서 지금도 사실 코로나 아니었으면은 올스타전 우리가 맨 앞줄에서 보는 거 있잖아요.
음,
그거 다 초대받고 막 그랬었어.
음.
드림이랑 내 자리 탁 빼주고 막.
아씨, 오늘 또 한강,
<laughs> 애들만 보면 다 사줘야 돼. 어찌됐건 간에 이 친구가 이벤트 마케팅부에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조금 인맥이 좀 많을 거예요.
음, 음.
예, 셀럽들도 그렇고. 그래서 저희가 꼭 농구 선수 아니더라도 셀럽들 상징적인 대머리 셀럽들.
안 그래도 나도 저기 타더미 형, 타더미 형.
예? 아, 아, 스타덤 형님 하셔야죠.
어, 그 형님 해보는 게 내가 이제 마지막 이제 마지막 이제 작품이지.
예. 음, 맞아요.
진짜 너무 해드리고 싶어.
그리고 너무 간지나시는 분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만 더 있으면은 열 살 어려 보일 수 있고 십 년 더 배우 생활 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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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타덤 형님 이거 보시고 계시나요? 저희 거기까지 갑니다. 어찌됐건 저희 이 시스템을 정말 널리 전파를 하려면은 진짜 날라가신 서대 쪽, 동대도 상관없고요.
어, 그쪽의 셀럽 한 분을 저희가 한번 될 때까지 한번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날라가야지.
네.
음, 가서 거기 음, 이거 머신 챙겨서 날라가야지.
네. 네. 날라가야죠.
음.
채워주시고 오셔야죠.
아니, 이건 난 자신 있어. 왜냐면 이게 못 봐서 그래.
음.
이게 진짜 실제로 한 걸 보면 진짜 이거는 그냥 다른 사람이야.
음.
이건 진짜 난 내가 겪어봤기 때문에. 몰라서 몰라서.
르브론이 이렇게 누워있고 형님이 거기 찍으실 때 그 모습, 와, 진짜 상상만 해도 짜릿합니다.
음, 음,
물론 이게 자존심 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 팬으로서 어, 마지막 시즌을 또 멋있게 장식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래서 저 크리스 선생님이 이렇게 손을 내미셨을 때 꼭 그 손 어, 꼭 붙으시길 바라면서.
음. 우리 이거 한 번만 해줘. 그 뭐냐면, 아, 나 이거를 이제 이, 이걸 이제 시작을 해야겠어. 서대 쪽으로 내가 좀 계속 가봐야겠어서 타이틀을 좀 이렇게 뭐, 크리스가 간다?
네, 서대. 네네네. 아, 크리스가 간다. 좋아요.
괜찮아?
네.
하와 크리스 간다.
아, 아니, 크리스와 하하가 간다로 가시죠. 네.
어, 어, 그래. 그럼 크리스와 하하가 간다.
네. 간다.
자, 그럼 내가 먼저 뭐라고 했지?
카루소.
<laughs> 자, 크리스와 간다!
하하가 간다!